티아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슬슬 겨울 라이딩이 끝을 향해 달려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는 굉장히 좀 따뜻해질 것 같은데 이번 주말까지는 굉장히 춥고 바람이 굉장히 거센 날이었습니다. 이날도 바람이 굉장히 셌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서파청평 약다운힐 코스 구간이에요. 한 15km에서 20km 정도 되는 거고 고도표처럼 전체적으로 약다운힐인 코스입니다. 이날 뒤에서 불어주는 순풍이 굉장히 강한 날이었기 때문에 속도가 엄청나게 잘 나는 그런 날이었어요. 완전 상급벙은 아니고 약간 운동벙 비슷한 그런 벙이었는데 현재 주황색 저지 입고 있는 뮤츠지현 뒷자리에서 저는 가고 있습니다. 맨 선두에서는 굉장히 강한 남자 선두 라이더들이 앞에서 로테를 돌면서 끌어제끼고 있고 뒤에서 순풍까지 불어제끼고 약다운이기 때문에 속도가 기본 55, 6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때 뒤에 가면은 속도가 거의 한 70까지 나와요. 속도가 진짜 잘 나더라고요. 저는 이날 눈치를 챙기기 위해서 뮤츠지현 뒤에서 뮤츠지현이 흐르면 줍줍 해서 가려고 대기를 타고 있고요. 원래는 소요산 가서 단팥빵을 먹는 벙이었는데 갑자기 서파청평 코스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큰 팩에서 drafting 하고 있는데도 300W가 그냥 넘게 나오죠. 파워 데이터는 제 파워 데이터예요. 그래서 현재 60, 한 7, 8km 나가는 티티준석 파워 데이터이고요. 계속해서 뮤츠지현 뒤에서 뮤츠지현의 빵댕이를 쫓아가면서 찍고 있습니다. 팩이 좀 컸기 때문에 이 정도 속도에선 drafting 영향이 엄청 많이 먹히거든요. 선두에서 한 400W로 밟고 있으면은 뒤에서 한 300W면 충분히 300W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정도 drafting 굉장히 잘 되는 구간인데 속도가 지금 현재 66, 7, 8, 9 거의 70 가까이 나오고 있죠. 선두에서 아마 못해도 한 400W 정도로 땡기고 있을 거고 약간 속도가 지금 빨라지면서 페달링을 안 하면서 살짝 정렬을 맞추고요. 거의 속도가 65, 60m로 거의 떨어지지 않고 있죠. 약다운이긴 하지만 그래도 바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TT차로 타도 속도 70이 좀 나기가 빡센 코스인데 그냥 바람이 워낙 좋으니까 TT차 없이도 로드끼리도 60m 떨어지지 않는 그런 속도, 미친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말로의 팀의 객개수인 아마 장성진 친구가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선두가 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뮤츠지현 뒤에서 눈치를 챙기고 있어서 앞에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릅니다.
4.5 넘는 라이더, 남자 라이더 여럿이서 현재 돌리고 있는 것 같고, 그 와중에 평지 파워가 굉장히 좋은 장성진 친구가 아마 앞에서 많이 끌어지지 않나 싶은데, 여기서 살짝의 인터벌이 발생하게 되죠. 양내리막이 끝나고 약오르막 깔딱이 나오게 되면서 파워가 치솟는 모습이고, 양내리막에서는 drafting 영향으로 이제 적은 파워로 속도 60 넘게 쫓아갈 수 있었지만 여기서 팩이 찢어지게 됩니다. 보시면 앞에 찢어졌고, 여기 뮤츠지현, 그 다음에 뚜루드진이, 김현진이, 그 다음에 남자분 제가 누구였는지 성함을 까먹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4명이서 가게 되고, 저는 김현진이하고 뮤츠지현을 끌어주려고 제가 앞으로 나옵니다. 선두에 나오면서 속도가 60 가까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한 400와트로 가다가 뒤에 붙는 걸 확인을 하고 잠깐 파워를 낮춘 다음에 다시 항속 400와트로 끌고 제껴 나갑니다. 속도가 한 59, 60 이렇게 되기 때문에 속도가 빠른 구간에서 drafting 영향이 훨씬 더 심해요. 그래서 더 쫓아오기가 더 쉽고, 이렇게 오르막이나 약오르막이나 경사도가 낮은 데서는 drafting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앞에서 400와트 이렇게 당겨버리면 뒤에선 죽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오르막에서는 파워를 좀 낮추고 속도가 많이 날 때는 제가 앞에서 끌고 이렇게 하다가 또 몇몇 분들을 줍줍 한 다음에 약간 앞에 BA조가 있고 뒤에 후미팩이 꾸려지게 됐죠. 계속해서 제가 끌다가 이제 저도 힘들기 때문에 로테를 넘기고 앞에 또 끌어줄 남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팩의 뒤로 가면서 이분은 누구죠? 버거형인가? 버거형인가 잘 모르겠어요. 회색 저지 뒷사람 자리로 뒷자리로 갑니다. 여기서 김현진이가 흐르기 시작을 했고요. 뮤츠지연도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남자들 사이에서 멀어져가는 뮤츠지연의 바람막이를 해주기 위해 제가 앞으로 나온 다음에 선두에서 적당한 파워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적당한 파워 한 300와트 정도로. <laughs> 그래서 눈치를 굉장히 잘 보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으면 파워를 낮추고 좀 회복이 된 것 같으면 그 다음 바람을 막아주면서 앞에서 끌어제끼면서 가고 있죠. 여자가 이 남자 상위권 팩에서 이렇게 같이 타는 게 쉽지 않아요. 이 파워 영역대가 다르기 때문에 또 앞에서 신호가 걸리면서 다 같이 또 가게 되었습니다. 기다려준 것 같진 않고요. 앞에 신호가 걸려서 멈춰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에 붙여줬으니까 다시 팩의 뒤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눈치를 챙겨야 하기 때문이죠. 뮤츠지연과 김현진이 뒷자리로 가려고 하고, 한 명 더 있네요. 이경훈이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갑니다.
또 팩에서 이제 피를 빨다가 떨어지면 제가 또 눈치를 챙기고 줍줍해야 되는데 팩에 붙여놨는데 또 떨어지고 있는 뮤츠지현과 김현진이가 있고 이경훈이는 앞으로 쭉 가고 있고요. 고개를 쳐박는 뮤츠지현, 주황 저지를 입고 있는 뮤츠지현 열심히 밟고 있지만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굉장히 빠른 페이스로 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또 눈치를 챙기기 위해 앞으로 나와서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면서 앞에서 끌어줘야겠죠. 저도 맘 같아선 저 앞에 펠로톤 팩에서 피를 빨면서 가고 싶은데 생존을 위해서는 눈치를 챙겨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경훈, 김현진이 이쪽에 붙인 다음에 현재 4명이서 같이 가고 있어요. 제 뒤에는 뮤츠지현이 있고 이제 4명의 팩이 꾸려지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속도는 한 45, 6 정도 계속 나오고 있죠. 아까 초반에 약다운이 경사도가 더 낮기 때문에 속도가 훨씬 잘 나오는 모습이고, 서파청평의 중후반으로 가면은 깔딱과 약간 평지 코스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앞으로 나오면서 300와트로 지속주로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속도는 한 44 정도 나오고, 선두에서 이제 흘렀던 사람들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줍줍을 하면서 저는 계속 300와트로 계속 쭉 밀고 가고 있고요. 선두에선 남자들끼리 인터벌성으로 굉장히 강하게 갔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또 한 명을 또 줍줍하고 또 터널을 지나서 저는 계속 300와트를 계속 쭉 가고 있어요. 한 번 더 줍줍하고 종속이 같은데 첼로 자전거인 거 보니까 저는 계속해서 300와트 간 다음에 여기서 빠져나오면은 청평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라이딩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뮤츠지현의 생존기와 눈치를 챙기는 티티준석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다음 영상은 탑스피드 팀훈련 라이딩 영상이라서 조금 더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